이거에 좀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저쪽도 어떻게 지금 건설될지 혹시 그런 아이디어도 있으면 낼 수도 있고.
음. 음. 그러니까 이게 생김으로 해가지고 우리 합성일동이 지금 거의 뭐 도태되고 있다고 봐야지. 이게 이제 우리 합성일동만이 아니고 외부에서 많이 와서 이거를 제대로 안 들어오다 보니까.
네. 어, 그냥 공구 대여소로 우리가 해가지고 안에 공구들 엄청 많이 셋, 셋. <laughs>
왜냐면은 이 마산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래 도심 한가운데 이런 공원 이런 게 전혀 없거든.
네. 그 건물이 세워지면 이 합포성지랑도 더 사람들이 와, 왔다 갔다 하기도 더 편한 경, 통로가 또 만들어지니까.
그렇지. 이거를 면 응, 그래서 진짜 합성일동에서 계속 작업에 들어가고 있어요.
거여가지고 바로 합포성지랑 다 보내주겠습니다.
가세요. 네. 카메라맨 고생했습니다.
아니면 그 미팅 같은 걸 한다면 동 느낌으로 하면 어떨까 생각해.
어, 음. 나는 거기에 추가해서 약간 지역 연계 사업해서
응, 그 요새는 막 그 상담동 같은 데 보면은 그 우리 학교에도 있지만 그 빔 해가지고 막 이렇게 금지 막 이런 거 해놓잖아.
어, 어.
그런 것도
그리고 그 초등학교 옆쪽에 공부방이 아예 사라졌다고 했잖아. 학원이나 그런 거.
응, 어, 맞아.
그러니까 뭐 키즈 카페도 넣었는데 거기 옆에 뭐 공부할 수 있는 아이들을 돌봄할 수 있는 공간?
학원가도 돌봄 교실 그런.
어, 아까 그 무슨 세이브 더 칠드런? 어디? 세이브 더 칠드런.